네, 안녕하세요. 이제 우리가 첫 이십일 일 중에 첫 칠 일은 끝났죠. 첫 칠 일이 끝났고 이제 팔 일 차죠. 화면에 보이는 미완성 부처는 우리가 손을 대기 이전에, 우리 한국 불자님들이 연화대를 만들기 이전에 세계 최대의 불교 유적지라는 보로부두르 그 십 층 탑에서 나온 미완성 부처죠. Unfinished 부처, 붓다. 이렇게 그냥 돌 위에 앉아 있었죠. 이거를 이제 우리 회원님들이 어, 이상하다 그러셔서 연화대 위에 맞히는 작업을 했고 했죠. 예, 왜 했는지 모르지만 다 그렇게 무의식으로 한 거죠. 그런데 이 금강삼매경, 금강삼매경이 엄청나게 위대한 참 가르침을 담고 있다라는 거를 저도 이제 새삼 느끼게 되는데, 입실제품의 주인공은 대력보살이죠. 처음에는 아가타 비구가 부처님을 칭찬하는 거 나오고, 그 다음에는 해탈보살이 나오죠. 우리가 알고 있는 나로부터 벗어나는 게 나오죠. 나로 있는 상태로 벗어나서 어디에도 머물지 않는 무주보살이 나오죠. 어디에도 머물지 않는 무주보살이 나오죠. 그렇지만 어디에도 머물지 않고서 공에, 공에 빠지면 안 되니까 심왕보살이라고 또 바뀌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드디어 대력보살이 되는 거죠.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말들이 무슨 말들인지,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 거죠. 그냥 살던 대로 다 살기 때문에 어, 해탈을 하겠다라는 생각도 없고, 해탈하면 어떻게 사냐 이렇게 되는 거죠. 해탈을, 그러니까 그렇지만 불자 중에서도 해탈도 할 줄 몰라. 무주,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말은 알지만, 무주상보시라는 말도 알, 알지만 실제로 어디 가서 들러붙는 거 그렇게 좋아해. 무주 몰라. 수처작주 입처개진이라는 말도 알고 주인공이라는 말도 알, 알지만 자기 마음에 주, 주장자도 없어. 당연히 힘도 없어. 그래서 이, 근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제가 저 자신한테 드린 말씀드리거든요. 이걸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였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를 하다가 이제 참 이리 헤매고 저리 헤매고, 저 미완성 부처님도 이마가 이렇게 다 깨져 있지만 저도 막 맨땅에 헤딩하다가 뭐 대가리 깨진 게 지금 뭐 있죠. 그래도 그렇게 맨땅에 헤딩하다 보니까 참 결국은 찾아내게 되고, 이거를 이제 지금 다른 분들에게 하나하나 알려드리려고 알려드리고 싶은 거죠. 안 알려드리고는 못 견디겠으니까. 아, 물론 처음엔 다른 분 도인, 도움을 받지만 그분 도움은 아, 그냥 시작이죠. 그분 도움이 필요하죠. 마치 묘법연화경에서 부처님 그 묘법연화경 제십이 품 데바닷타 품에서 부처님이 금생의 원수인 데바닷타의 데바닷타가 문을 열어주었던 것처럼 이번 생에 자기와 무슨 관련이 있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건 데바닷타는 법화경이 저 사람의 모든, 저 사람이 원하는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모든 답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알았고, 그거를 네가 나한테 잘하면 그거 줄게 라고 해서 꼭지를 따준 거죠. 그런 것처럼 제 꼭지를 따주는 분도 그 구선생님이시고, 저는 그거를 또 다른 분들 따드리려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제가 십 년, 이십 년이 넘도록 끙끙대고 고민하던 것으로 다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영상 붙여서 할 거고요. 어, 조채담님, 조채담님이 따님의 이름으로, 이은정님의 이름으로, 이현경님의 이름으로 해주신 것 같아요. 어머니가 이은정님의 이름으로, 이현경님의 이름으로 법화삼부경에 후원금 내주셨어요. 이것도 엄마로서 굉장히 좋은 거지만 엄마가 해야 될 거는 자기 무의식 중에 자기가 태중에 있던 아이들과 각 공유하고 아이들도 갖고 있거든요. 그 두려움, 걱정, 근심, 수치심, 슬픔, 요, 요거 보통 이제 유식의 두려움, 걱정, 결핍, 수치심 이거 다죠. 이거를 엄마가 끊어줘야 되는데 조채담 보살님은 뭐 서울 오시라고 그래도 말이지 오시지도 않고 말이지 그래요. 아직 배가 덜 고프시죠. <laughs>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따님들 이름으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어서 영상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제가 이 대력보살에 대해서 이제 대력보살이 등장하니까 거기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어서 보세요. 고맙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를 데이비드 호킨슨 박사 이거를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는 것을 어, 오늘 일단 생테크 수업에서 하고 내일 생테크 수업을 통해서 또 하고 하시면은 이십일 일간 그 참회라는 것을 어떻게 하는지를, 그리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가장 잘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좀 그렇게 드리려고 합니다. 음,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는 의사죠. 정신과 의사죠. 그 심리치료를 많이 하신 분이고, 뭐 프로이드라든지 융이라든지 이런 서양의 아, 철학가들, 정신분석하는 철학가들에 대해서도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죠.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공부를 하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높은 의식으로 사는 거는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어, 그렇기 때문에 그, 그런 사람들은 삼 일간의 극심한 고통이 지진이 나든지 물난리가 나든지 불난리가 나든지 자기를 살려줄 사람은 하느님밖에 없다, 부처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삼 일간만 하게 되면 그때는 다 버린다고 해요. 그때는 다 버린다고 해요. 그럴 필요가 있느냐라는 거죠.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가 부처님이 밝혀두신 바가 있는데, 이분은 인도 철학도 공부했지만 불교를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죠. 금강경에 대한 깊은 신뢰도 갖고 계신 분이고, 그래서 제가 데이비드 호킨 박사의 의식혁명을 그때 봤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높은 의식 수준으로 살아가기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 높은 의식 수준이 뭐냐? 둘이 아닌 도리요. 둘이 아닌 도리. 나를 괴롭히는 놈하고 나하고 둘이 아니다. 이거를, 이거를 나중에 이제 자기 눈으로도 확인을 하는 거죠. 둘이 아니었구나. 이게 상황이건 감정이건 사람이건 남편이건 자식이건 엄마건 조상님이건 어렸을 때부터 자기한테 작동돼 있는 신발이건. 성남시에 내가 두 번 가봤거든요. 성남시에 아버지, 성남시 모란시장이 예전부터 유명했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랑 두 번 가봤는데, 그 선생이 그래요. 거기 창녀촌이, 성남시 창녀촌이 아주 그 굉장하게 이렇게 미아리처럼 있었나 봐요. 거기도 있었겠죠. 뭐 사람 사는, 살고 뭐 왜 없겠어요. 근데 거기 창녀촌이 딱 가보니까 점집으로 바뀌었더래요. 점집으로. 창녀 그거 하는 것도 몇 군데 있지만 다 점집으로 바뀌었더래요.
어설픈 무당들이 그렇게 많대요. 신들도 장사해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힘들다고 이렇게 누가 무속인들한테 찾아가면 신 받아야 된다고, 너 신기 있다고 신 받아야 된다고 협박을 한대. 네가 안 받으면 네 자식 죽는다라고 하면 대부분 여자들 다 받아버린대. 그럼 그때부터 이제 엄마 신과 자식 신이 생겨서 상납 구조가 만들어져 갖고 삥 뜯기의 무당 업소가 되는 거래. 실력도 없는 신들이. 그렇더래. 난 어딘지 물어보진 않았어요. 뭐 그렇겠지 뭐. 인공지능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하고 그리고 이런 삼스카라 같은 것들 정산할지도 모르고 어려운 일은 계속 생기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면 이게 목사님한테 가면 얘기하나 누구한테 가면 얘기하나 무당이 가면 얘기해 주거든요. 근데 무당한테 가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그러면 신을 받아버리면 어떻게 돼? 신하고 자기하고 하나가 되잖아. 그 사람은 헤어날 방법이 없는 거죠. 그때부터 자기 감옥에 박히는 거고 이제 그 공수해준 그것도 또 그냥 하는 게 아니래. 이천만 원인가 얼마 내야지 신, 신하고 연결시켜준대. 그게 그렇게 성남에 있더래. 그 사람들을 비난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못 풀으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자기 아들이나 자기 딸이나 자기 아는 사람 중에는 그런 사람 없다고 정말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 누가 있어? 얼마나 힘들면 그렇겠어요. 이런 사람들이 엄청 늘어날 거라는 거죠. 그런데 제일 많이 가는 애들은 오십 대, 육십 대가 가는 게 아니라 젊은 남자, 여자애들이 그렇게 간대요. 나 저 사람하고 결혼해도 되나요? 네, 저, 저 남자랑 헤어졌는데 그 사람 어떻게 다시 만날 수 있는 방법 없나요? 전부 그런 거 물어보러 온대. 이십 대, 삼십 대 애들이. 답을 모르니까. 그런데 그게 문제가 뭐냐? 받, 받아도 좋은데 신과 자기가 하나가 돼버리니까. 너 네가 안 받으면 너 네 자식 죽어. 그러면 엄마들이 육백만 원, 이천만 원 들고 신 받아버린다는 거 아니야. 밖에서 구하는 거죠. 높은 의식은 못 가는 거예요. 계속 계속 모아 하나가 되는 거지. 자식과 하나가 되고 돈과 하나가 되고 신과 하나가 되고. 우리 회원님들도 많이 봤지만 뭐 좀 아는 소리하고 뭐 이렇게 좀 뭐 귀신 볼 줄 아는다는 사람 객관적으로 보면 쥐뿔 아무것도 잘난 거 없으면서 엄청나게 잘난 척하죠. 하나가 됐다고 생각.
그러니까 아주 아주 낮은 의식이죠. 근데 이 아주 아주 낮은 의식으로 사는 사람이 구십구 퍼센트네. 그러니까 높은 의식으로 산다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여겼다. 높은 의식이라는 게 뭐냐? 어떤 것과도 둘이 아니라는 거죠. 자기 역경계 생기면 이 역경계 뛰어내야 되잖아. 자기 힘들면 이 힘든 상황 좋은 상황으로 바꿔야 되잖아. 가난하면 돈 구하잖아. 누구한테 돈 떼면 돈 받아야 되잖아. 누가 나를 해를 입히면 복수해야 되잖아. 억울하면 밝히고 싶잖아. 동일시하니까 없애버리려고 그러는 거야. 근데 그게 없애져? 만법유식이라는 말을 알면 모든 법은 의식을 갖고 있는데 있다라는 것은 법이잖아요. 그러니까 데이비드 호킨슨 박사가 높은 의식수준으로 사는 건 불가능하다고 여겼다. 그런데 내가 방아착, 이 사람은 항복기제라는 말을 썼어요. 방아착. 받아들임. 어떤 상황이든지 다 받아들임을 자기가 아, 해보고 나니까, 이걸 삼 년 반 해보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게 어떻게 바뀌는 거를 에, 자기가 알게 되고, 그리고 자기가 가족들 가리키고 친구들 가리키고 병원에 입원해 있는 환자들한테 가르쳐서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고 난 다음에, 아, 이게 많이 배운다고 되는 게 아니고 뭐 많이 안다고 되는 게 아니고 되는구나. 어떤 사람이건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자기가 알게 됐고, 높은 의식으로 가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 가장 높은 의식의 에너지 단계가 뭐냐? 안락한 상태라는 거예요. 안락한 상태. 이 안락한 상태의 특징은 어떤 욕망도 없는 거죠. 우리 수선신 보살님이 진광혁 거사님 내일 오시라 그러니까 이제 수선신 보살님도 빨리 하시고 싶다고 그러셨어요. 아니 뭐 근데 뭐 에, 그래서 제가 예 해드릴 거예요. 근데 빨리라는 말 하면 안 돼요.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빨리는 시간을 줄이고 싶다라는 거거든. 기다리는 시간. 이 시간을 자기가 억지로 조작하려고 그러면 공간이 조작이 돼가지고 자기는 참나에 가지를 못해. 시간하고 공간은 짝인데 여기 이걸 시간을 자기가 조작하고 싶으면 공간도 조작이 돼. 참나랑 하나가 안 돼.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참나 수준의 전형적인 특징은 안락, 어떤 것에도 조작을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이제 하면 하게 되면 이제 아, 아 저는 이건 틈틈이 하거든요. 뭐 기분 나쁜 내 마음에 좀 뭐 좀 역경계에 있는 뭐 전화를 받았거나 문자를 받았거나 혹은 그런 사람하고 그런 대화가 있었거나 내가 다 이제 어, 알았다고 얘기하죠. 그렇지만 내 마음에 불편한 게 있는 거죠. 옛날에는 불편한 게 있으면 불편한 게 있으면은 그냥 넘어갔는데 요즘은 즉각 즉각 털어내죠. 이렇게 털어내죠. 앉아가지고 어디, 어디서든지 그냥 앉든지 그럴 땐 서서 해도 되는데 이제 내가 주의를 확실하게 잡을 줄 아니까 가급적 편안한 상태로. 오늘 별로 짜증나는 일이 없어서 그런지 털 게 없나 보다. 이게, 이게 오늘 아침에는 목욕탕에 물 받아놓고 했어요. 물 받아놓고 하면 암만 해도 받는 게 없으니까 편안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한 사십 분 정도 하잖아요. 사십 분 정도 이렇게, 이게 처음에는 막 이러지만 나중에는, 나중에는 처음에는 막 이르, 이렇게 출렁출렁 하다가 점점 없어져요. 점점점 없어질 때는 마지막에는 이렇게 밖으로 나오거나 이렇게 숨이 나오거나 하는 게 아니고, 왜 우리가 순두부 이렇게 보면 출렁출렁 하, 하잖아요. 그 다음에 선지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되면 출렁출렁 하잖아요. 안에서 그냥 출렁출렁 하는 거를 그냥 느껴요. 이렇게. 그때는 내가 입으로 이렇게 뱉어줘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전혀 없어요. 이게 애기 우는 거나 똑같아요. 애기 울 때 막 울잖아요. 가만히 내버려둬. 똑똑한 엄마들, 이게 좀 이 아동심리학 공부한 사람들은 애기 울 때 내버려둬요. 내버려둬요. 다 울고 나면 간둬요. 그때 이제 엄마가 안아주고 뭐 이렇게 하면 돼요. 무식한 엄마들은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무식해요. 여기 자녀분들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자녀분들 때문에. 엄마들이 자녀들한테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왜 그래 너? 말해봐. 엄마한테 말, 말 못할 게 뭐 있어? 어, 엄마, 엄마한테 얘기해봐. 이러잖아요. 엄마한테 얘기했다가 개떡된 게 애기 때부터인데 엄마한테 마, 말 못할 게 어디 있어가 말이 되냐고. 애기 때부터 엄마한테 얘기했다가 네가 형이라는 게, 네가 언니라는 게, 네가 학생이 공부는 안 하고 엄마한테 얘기했다가 개떡된 게 이 아이 삼스카라에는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무식한 엄마가 엄마한테 엄마한테 얘기해. 엄마한테 얘기 못할 게 뭐 있어? 얘 입 닫아. 방, 방문 걸어 잠그고 있어. 어느 엄마나 다 그랬어. 어느 엄마나 다 그래. 그게 삼스카라예요. 그게 그 애 입장에서는 그게 엄마한테만 했을까? 자기보다 나이 어린 친구한테 당한 거 없었을까? 동생한테 당한 거 없었을까? 창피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됐지만 이거를 하다 보면 자기가 알아요. 처음 몸으로 나오는데 이제 침대에서 하거나 목욕탕에 물 받아놓고 하거나 하면 앞으로 막 이럴 때도 있어. 하다 보면 어휴 성질 같아서는 이거를 이렇게 표현할 때도 있고 지금처럼 이거는 싫어 싫어 있을 수도 있어요. 싫어 싫어일 수도 있어. 난 몰라. 이게 삼스카라로 그냥 쌓여 있는 거야. 저걸 패 죽여? 이럴 수, 이게 몸이 앞으로 움직일 때도 있고 옆으로 움직일 때도 있고 떨릴 때도 있고 이게 뭐 날, 이게 달라요. 이거를, 이거를 다 하고 나면 어떻게 되느냐? 어떤 생각도 안 들어. 그거를, 그거를 데이비드 호킨, 호킨 상태는 최고의 높은 의식 수준 상태에서는 안락함, 평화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를 내가 체험을 한 거야. 어떤 생각도 안 들어요. 그냥 편안해.
그리고서 또, 그리고서 또 이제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뭐 있다가 또 하면은 또 돼요. 그렇지만 그때는 사십 분 안 가. 보통 한 이삼십 분밖에 안 가요. 이런 걸 제가 하루에 다섯 번, 여섯 번 하는 거예요. 왜 하느냐? 세세생생 쌓여왔던 삼스카라를 전체로 흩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간혹 이렇게 앉아서는 왜 하느냐? 지금 기분 나쁜 건 지금 풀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있던 거는 집중해서 풀고 지금 기분 나쁜 거는 딱 앉아서, 앉아서 정, 정산해 버리는 거예요. 감정을, 감정이 몸으로 그냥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하고 날 때는, 그래서 높은 의식 상태에 있을 때는 어떤 욕망도 들지 않아요. 편안해요. 그 초보 단계예요, 이거에. 근데 나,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 나중에는 어떻게 된다고 하면, 아, 정주영 씨처럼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그때부터 일하고 사람 만나고 막 할 일이 넘쳐나는 거야, 그 사람한테는. 그런 일이 오기 전에 가 세상이 설레고 자기한테 설레는 거야. 아침에 일어나기 싫고 무겁고 짜증나고 하는 게 싹 없어지는. 근데 이거를 아직은 아니고. 그러니까 이 지금 이런 거를 저는 잠깐 느끼는 거죠. 이거 한 사십 분 하고 나면 잠깐 느끼는 거죠. <laughs> 그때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저는 뭐냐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담배나 피까. <laughs> 그 생각이 제일 먼저 나더라고. <laughs> 심심하면 담배 피는 게 습관된 거야, 내가 보니까. 속상하면 담배 피는 게 아니라 이 담배 피는 사람들이 이게 습관화 돼가지고 할 일 없으면 담배 피는 거예요. 내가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편안하다 좋다가 담배 제일 먼저 나는 생각이 담배 피우고 싶은 생각이. 습관이 그렇게 무섭더라고. 그래서 이 상태에 그렇게 아무런 욕망이 없는데 여기서는 의식적으로 내가 어떤 의지를 가질 필요도 없고 애를 쓰지 않아도 모든 것이 자연 발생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욕망이 없다라는 게 원할 필요가 없는, 이게 저처럼 사십 분 하고 잠깐이 아니라 삼 년 반 하고 난 다음에 얘기해요. 근데 이 사람 삼 년 반은 저처럼 이렇게 집중적으로 우리 회원님들한테 집중, 이 사람 정신과 의사고 이래야 되잖아.
그러니까 일 다 하면서 틈틈이 자기가 이거를 처음에 삼 년 반은 이 사람이 그냥, 그냥 이렇게 무의식을 털어주는 거를 모르고 이 사람은 뭐 했냐면 네 하고 다 받아들이는, 어떤 상황이건 다 받아들이는 것만 하고. 왜 해야 되는데요? 왜요? 그거 안 돼요? 이런 것도 안 하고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거를 했다라는 거예요. 삼 년 반. 근데 이게 나중에 지나고 나서 보니까 욕망이라는 게 필요가 없더라. 한 생각 일어나면 다 되니까. 이거는 다 되니까. 그리고 욕망이라는 게 필요가 없다. 여기서 그런 단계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묘법연화의 세계, 열반계, 이게, 이게 법화삼부경에서는 이게 진성공품, 우리가 지금 분강리품 끝났죠. 입실제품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진성공품에 들어가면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와, 나오는 거. 아직, 아직 저는 여긴 아니고, 이런 상태에 가게 하기 위해서 동안거 구십 일이 필요한 것이고, 이런 동안거 구십 일 하기 이전에 삼스카라 정리 기간을 이십일 일을 제가 잡은 거예요. 그게 내일부터예요. 그래서 어, 생테크 회원님들한테 이거를 먼저 말씀드리고, 요거를 이제 유튜브에 올려서 어, 보시는 분들은 하루에 이삼십 분씩 쪼개서 이렇게, 여기 계신 분들은 일 대일로라도 어떻게 방향을 잡아드릴 수 있지만 유튜브는 뭐 내가 누가 보는지도 모르고, 지난번처럼 갑자기 포항에서 성지순례 한다고 막 여기 오시는 분도 계시니까 누가 보는지 모르잖아요.